은퇴하면 뭐하고 지내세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대충 웃으며 말하죠. 뭐, 쉬면서 살지요. 여행도 좀 다니고. 그런데 속으로는 딱 한 가지 생각만 계속 떠오릅니다. 앞으로 도대체 뭘로 먹고 살지? 직장 생활을 할 땐 몰랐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급이 이렇게 든든한 건 줄은. 막상 통장에 돈이 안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현실이 확 다가오더군요. 연금, 기껏해야 한 달에 칠십만 원, 백만 원 남짓. 병원비 한 번 나가고 아이들 선물 한 번 사주고 나면 금세 텅 비는 숫자들. 물가야 오르는데 내 수입은 그대로이거나 점점 줄어만 가는 현실. 그리고 어느 날 뉴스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백 세 시대. 그 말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질 줄은 몰랐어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살아야 한다면 그 긴 시간을 아무 수입 없이 버틸 수 있을까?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면 은퇴 후에도 여전히 바쁘게 일하며 작게든 크게든 돈을 벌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공통점이 뭘까요? 누구보다 건강해서? 젊어서? 아닙니다. 그분들은 미리 준비했어요. 지금의 나를 위해 노후의 나를 먼저 챙긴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의 자격증, 작은 기술 하나, 내 경험을 나눌 수 있는 능력 하나만 있어도 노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지금부터라도 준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노후 수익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무리한 창업이나 대출받아 시작하는 사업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가능한 것만, 지금 내 상황에서 시작할 수 있는 것만 담았습니다. 늦었다고요? 아니요. 지금이 제일 빠른 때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수입을 위한 첫걸음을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일 장. 노후에도 꾸준히 수요가 있는 자격증 세 가지. 나이 들면 일이 줄어든다. 일자리는 젊은 사람들 몫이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제 돈 벌긴 글렀다며 스스로를 한계 안에 가둡니다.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노년기에도 오히려 더 많이 필요해지는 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일들은 미리 준비한 사람에게만 문을 열어줍니다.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바로 자격증입니다. 일. 사회복지사 이 급. 고령사회에서 더욱 각광받는 전문직. 사회복지사 이 급은 많은 중장년층이 은퇴 후 제이의 직업으로 선택하는 분야입니다. 특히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복지 수요는 매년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복지관, 요양원, 노인종합복지센터, 심지어 지자체와 연결된 공공일자리까지 다양한 곳에서 인력을 필요로 합니다. 무엇보다 이 자격증의 가장 큰 장점은 정년이 없다는 것. 경력이 쌓이면 나이에 관계없이 계속 일할 수 있어요. 심지어 칠십 대에도 활동하는 분들 많습니다. 자격 취득도 어렵지 않습니다. 온라인으로 이론 수업을 듣고 백육십 시간의 실습만 마치면 신청 가능. 학점은행제나 지역 평생교육원에서도 수강할 수 있어 진입장벽도 낮은 편입니다. 사람을 도우며 내 삶의 의미도 되찾을 수 있다. 수입과 보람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이. 요양보호사 자격증. 누구보다 필요한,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나이 들어서 뭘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가장 빠르게 대답해주는 자격증. 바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입니다. 정부 공인 자격으로 교육과 시험만 통과하면 누구나 취득 가능. 시험 난이도도 부담 없고 오히려 육천칠십 대 응시자가 가장 많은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요양보호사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하루 이십삼 시간만 일해도 가능. 내 집 근처에서 일할 수 있음. 고정 루트로 일하면 체력 부담 적음. 꾸준히 일하면 월 오만 백만 원 수입 가능. 특히 최근에는 방문 요양 서비스가 늘어나면서 직접 요양시설에 출퇴근하지 않고 대상자 댁을 방문해 일하는 형태가 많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일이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사람을 돌보는 일이라는 겁니다. 자식들이 못 챙겨주는 어르신을 돌보며 나도 언젠가 받을 수 있는 돌봄을 남에게 먼저 주는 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많은 요양보호사분들이 내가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게 너무 좋다고 말합니다. 삼. 바리스타 이 급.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는 나만의 일. 혹시 이 나이에 무슨 바리스타냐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요즘 시니어 바리스타는 하나의 문화가 되고 있습니다. 은퇴 후 바리스타 자격을 따고 시니어 카페에서 일하거나 소형 창업까지 연결하는 분들도 점점 늘고 있어요. 커피를 내리는 건 단순히 기술이 아닙니다. 사람과 소통하는 일이고 내 취향을 담아내는 작은 예술입니다. 특히 바리스타 이 급은 지역문화센터, 평생학습관, 민간학원 등에서 열세 개월 내 단기 과정으로 충분히 취득 가능. 자격증을 따면 문화센터 강사, 시니어 카페 근무 등 고정수입, 정서적 보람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엔 홈카페 클래스, 일 인 원데이 클래스 등 작은 공간에서 나만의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돈이 되게 하는 일. 그 시작이 바리스타 자격증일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지금부터라도 준비할 수 있다는 것. 정년퇴직, 자녀 독립, 질병 걱정. 노후의 문턱은 늘 갑자기 찾아옵니다. 하지만 내가 준비한 한 가지 자격증이 그 문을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내 손으로 벌 수 있다는 자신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자존감, 그리고 내가 아직 사회의 일원이라는 정체성. 노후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지금 한 자격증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장. 기술 하나로 평생 직업 만들기. 돈을 버는 가장 빠른 방법. 그건 기술입니다. 말 그대로 몸으로 할 줄 아는 일 하나만 있으면 누구에게도 손 벌리지 않고 노후의 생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기술 하나만 있어도 평생 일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할 기술은 전문대학이나 오랜 훈련이 필요 없는 단기 교육과 실습만으로 시작 가능한 것들입니다. 일. 전기, 가전 수리 기술. 작은 고장이 돈이 되는 시대. 요즘 사람들 작은 고장에도 스스로 고치지 못합니다. 형광등 하나 갈 줄 모르는 세대, 에어컨 청소도 맡기는 세상입니다. 이 작은 틈을 메워주는 기술, 바로 간단한 전기 수리, 가전 수리, 설치 기술입니다. 이건 자격증 없이도 단기 기술 교육이나 지역기술센터의 무료 강의로 열두 개월만 배우면 현장 투입이 가능해요. 형광등 교체, 콘센트 수리, 정수기 필터 교체, 에어컨 청소, 벽걸이 티비 설치. 이런 일들은 일건당 삼만 십만 원 정도의 수입이 생깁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예약제로 일할 수 있어서 체력 부담도 조절 가능하다는 거죠. 특히 남성 시니어층에게 인기가 많은 기술이며 초기 자재비도 크지 않아 돈 안 들이고 수입 만들기에 적합합니다. 이. 도배, 장판 기술. 집이 오래될수록 수요는 늘어난다. 도배, 장판, 타일, 페인트. 이런 일들은 여전히 사람 손이 필요합니다. 특히 일 인 가구, 반지하, 소형 오피스텔 등 소규모 리모델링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단순히 부동산 업자만 찾는 게 아니라 집 좀 고치고 싶다는 일반인들도 합리적인 가격에 일 잘하는 분을 찾습니다. 이런 기술은 이십오 일 단기 교육 과정이 많고 오십 대 이후에 시작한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당으로 보면 초보는 하루 십만 원, 경력자는 이십만 원 이상 받는 일도 흔합니다. 무리해서 정식업자가 되지 않아도 보조인력, 팀원으로 들어가며 배우고 벌 수 있는 구조라 시작에 대한 부담도 적죠. 물론 육체적으로 쉽진 않지만 하루 일하고 이틀 쉬는 식으로 일정 조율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노후의 단기 고수익 수단으로 많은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삼. 기술을 배우려면 무료 저비용 교육기관 활용하기. 중요한 건 이런 기술들을 배우기 위해 학원에 수백만 원 낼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전국 대부분의 시도에는 중장년 기술교육센터가 운영 중이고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 고용센터, 사회복지관 등에서 무료 또는 십오만 원의 저비용으로 전기, 수리, 도배, 배관, 간병, 운전 등 다양한 기술을 교육하고 있어요. 모르면 안 보입니다. 하지만 찾으면 열려 있습니다. 내가 나이 들어 뭘 할 수 있겠어라는 생각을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일 하나만 있으면 괜찮다로 바꿔줄 수 있는 실전형 기술들. 그리고 그 기술은 생각보다 쉽게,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는 것. 그게 바로 기술 하나로 평생 직업을 만드는 힘입니다. 삼 장. 운전 능력이 있다면 가능한 유연 근무 일자리. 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운전할 줄 아시는 분들 꽤 많으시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운전, 지금 수입으로 연결되고 있나요? 몸은 아직 멀쩡한데 일할 데가 없다는 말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럴 때 딱 한 가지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운전할 수 있는가? 놀랍게도 지금 이 운전 하나만으로도 노후에 든든한 수입원을 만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첫 번째, 소형 화물차와 생활물류 배송. 요즘엔요, 일 톤 트럭 혹은 다마스 같은 소형 화물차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예전처럼 힘들게 지방 뛰는 게 아니라 동네에서 도시락 배송, 꽃배달, 생수 배달, 편의점 납품, 이런 생활형 일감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은 앱이나 지역 연결망을 통해 내가 가능한 시간에만 일하면 됩니다. 하루 삼 시간 일하고 한 달 칠십만 원 벌었다는 분, 주 삼 일만 일해서 월 백만 원 수입을 유지하는 분 정말 많습니다. 중요한 건 시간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 이건 나이 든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조건이죠. 두 번째는요, 스쿨버스나 통근버스 운전입니다. 에이, 그건 대형 면허 있어야 하잖아. 맞아요. 그런데 요즘은 고용센터나 운전 전문 학원에서 오십 대, 육십 대 이상도 대형 면허 취득을 지원해줍니다. 심지어 비용도 국비 지원이 가능해서 부담 없이 도전할 수 있어요. 이 일은 정말 단순합니다. 정해진 시간, 정해진 구간, 안전하게 아이들이나 직원들 태우고 다니는 일. 운전 외에 무리할 것도 없고 대인관계 스트레스도 거의 없고요. 수입도 꽤 괜찮습니다.
월 십만 백오십만 원 정도는 기본. 방학 땐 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일의 매력은요, 책임감 하나로 신뢰를 쌓는 일이라는 점이에요. 조용하고 성실한 분들이 특히 잘 맞는 일이죠. 세 번째는 요즘 정말 많이들 하시는 배달 플랫폼 기반의 유연 근무입니다. 나는 오토바이는 무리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괜찮습니다. 요즘은 자가용만 있어도 가능한 배달 일이 아주 많아요. 서류 배달, 약 배달, 꽃이나 반찬 배송처럼 경량 상품 중심의 자가용 퀵 시장이 활발하거든요. 특히 쿠팡이츠, 메시코리아, 쏘카퀵 같은 플랫폼들은 오십 대, 육십 대 기사님 비율이 매년 늘고 있어요. 이 일의 장점요? 시간 자유, 일당 현금 정산, 무리 없는 거리. 무엇보다 나이보다 신중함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보다 믿을 만한 시니어를 더 선호하는 업주들도 많습니다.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젊은 기사님보다 제가 더 꼼꼼하게 전달한다고. 단골 사장님들이 저만 찾으세요. 자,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나는 운전할 수 있는가? 그렇다면 지금 내 지갑 안에 있는 운전면허증은 그냥 종이 쪼가리가 아닙니다. 그건 나의 자격증이에요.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수익의 자산입니다. 일 종, 이 종, 대형, 특수. 무슨 면허든 상관없어요. 운전만 가능하다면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혹시 면허 갱신이 필요하다면요? 간단한 검사만 받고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 시니어 전용 운전 교육도 많고 배달운전 일감 연결 플랫폼도 이미 다 마련돼 있어요. 여러분, 지금 당신이 가진 것 중 운전 가능한 몸과 그 면허증 하나만으로도 노후의 경제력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시동만 걸면 다시 달릴 수 있습니다. 노후에도 내가 벌 수 있습니다. 사장, 집에서 돈 버는 방법, 경험형 부업. 자, 여러분. 이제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죠. 밖에 나가서 일하는 것도 점점 부담되고. 그런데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럴 땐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돈은 꼭 바깥에서만 벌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것. 요즘 세상은요, 경험이 곧 수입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동안 살아온 내 인생, 그 안에 있는 시간들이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배움이 되고 돈이 될 수 있는 자산이 됩니다. 첫 번째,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콘텐츠 만들기입니다. 내가 무슨 유튜버야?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셨죠? 그런데요, 요즘 유튜브에는 오히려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훨씬 더 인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젊은 사람들 영상은 많지만 인생을 진짜로 살아본 사람의 이야기는 드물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손주에게 해주던 동화 이야기. 혼자 살아보니 알게 된 진짜 살림 팁. 은퇴 후 돈 관리법. 황혼 이혼 후 다시 살아가는 이야기. 무릎 안 아프게 걷는 방법. 김치 한 포기 쉽게 담그는 법. 전문가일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살아온 그대로를 보여주는 거예요. 진심만 있다면 그게 가장 큰 콘텐츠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도 시작할 수 있고요. 얼굴 안 나와도 됩니다. 배우려면 하루면 충분해요. 처음엔 수익이 작아도 여섯 개월 일 년만 꾸준히 하면 조회수 수익, 광고, 심지어 강의 요청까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숨고나 크몽 같은 재능 플랫폼을 이용하는 겁니다. 들어보셨나요? 이런 곳에선 전문가가 아니어도 경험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자소서 첨삭, 면접 팁, 스마트폰 사용법, 부모님 돌봄 상담, 황혼 재혼 고민 나눔, 이혼 후 마음 회복 상담. 이런 걸 누가 하냐고요? 바로 경험해본 사람이 합니다. 실제로 퇴직한 교사가 국어 과외를 하고, 자녀 키운 어머니가 육아 상담을 하고, 치매 부모를 돌본 분이 상담 콘텐츠를 올리고 있어요. 처음엔 이게 되겠어? 싶다가도 하나씩 문의가 들어오고 리뷰가 쌓이고 내가 다시 사회와 연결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내가 살아온 시간을 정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꼭 남을 가르쳐야만 돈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겪은 걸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그게 누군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 초기에 부모님이 어떻게 변했는지, 자녀와 갈등 끝에 어떻게 화해했는지, 혼자 남겨졌을 때 뭘 제일 먼저 했는지, 나도 외로웠다는 이야기, 다시 걷기 시작한 아침 산책의 힘, 이런 이야기들 글로 써서 블로그에 올리거나 음성 녹음으로 남기거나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게 쌓이면 어느 순간 필요한 사람에게 도착하게 됩니다. 네 번째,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 없어요. 글을 잘 써야 하나요? 말을 잘해야 하나요? 아니요. 그냥 있는 그대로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있었던 일을 짧게 메모해보기. 스마트폰으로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을 녹음해보기. 예전에 남긴 글이나 일기 꺼내보기. 앱 하나 설치해서 둘러보기. 이 작은 실천들이 앞으로 내가 돈을 버는 기반이 됩니다. 요즘은요, 노후에 일하지 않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걸 가능하다고 믿지 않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집 안에서도 내가 가진 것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입니다. 몸이 불편해도 괜찮고 젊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짜 살아본 사람이 가진 무게감은 세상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가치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지금부터 수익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장 실제 사례. 여러분, 지금부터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육십오 세, 경기도 안산에 사시는 김정자님 이야기입니다. 정자님은요, 남편이 퇴직하고 일 년쯤 지나면서 부쩍 말이 없어졌다고 해요. 둘이 집에만 있으니 대화도 줄고 아침에 눈을 떠도 뭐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러다 어느 날 동사무소에 들렀다가 요양보호사 교육생 모집이라는 안내지를 보게 됐답니다. 그냥 한번 드러나 보자는 생각으로 설명회를 갔고요. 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등록을 했대요. 교육을 듣는 동안도 불안했다고 해요. 자격증 시험이 어렵진 않을까? 현장 실습은 체력이 버텨줄까? 젊은 사람들한테 민폐가 되진 않을까? 근데요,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할만하다는 겁니다. 자격증도 무사히 땄고요. 지금은 주 삼 일 하루 이 시간씩 방문 요양 활동을 하고 계세요. 한 달 수입은 약 칠십만 원 정도. 크진 않지만 내 손으로 버는 돈이라 그런지 그 칠십만 원이 참 소중하고 기특하다고 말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자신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느낌. 나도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확신. 그리고 아침마다 다시 일어날 이유가 생긴 거죠. 정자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늦게 시작했지만 인생이 다시 열리는 기분이에요. 누구든 할 수 있어요. 망설이지만 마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 나오는 정보들은 어디까지나 예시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당신이 지금 뭔가 하나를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김정자님처럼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게 천천히 나를 위한 준비를 시작해보세요. 그게 바로 노후의 든든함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지금쯤 마음속에 조금은 나도 해볼까 싶은 마음이 드셨을 수도 있고, 한편으론 그래도 나한테는 좀 어려울 것 같아 하는 불안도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마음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많은 걸 참아왔고 다른 사람 먼저 챙기느라 나 자신을 준비할 시간은 거의 없었거든요. 자녀 뒷바라지 하느라, 가정 살림 챙기느라, 직장에 다니느라 언제 한 번이라도 내 노후를 위해서 나를 위해 준비한 적 있었을까요? 그런데 지금 우리 앞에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뭔가를 시작할 수 있는 지금이라는 가장 빠른 순간이 우리에게 있어요.
노후의 경제력은 거창한 사업이나 큰 투자가 아니라 작은 준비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자격증 하나, 기술 하나, 운전면허 한 장, 내가 살아온 경험 한 줄. 그거 하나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나를 지켜주는 단단한 울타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돈을 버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건 단지 수입이 아니라 존재감과 의미를 다시 찾는 일이기도 해요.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 내가 아직 사회와 연결돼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에너지인지 한번 느껴보면 절대 포기 못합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지금 시작해도 너무 늦지 않나? 그럴 땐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이다. 내가 나를 위해 사는 건 지금부터다. 늦었다고 생각할수록 더 늦어집니다. 하지만 지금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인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는 그냥 쉬어야지. 그 말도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쉬어도 괜찮고 일해도 괜찮다. 단, 내가 원해서 그렇게 하는 삶이라면 그게 바로 준비된 노후, 당당한 노후, 그리고 나답게 살아가는 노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이미 첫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생각의 변화는 행동의 변화로 이어지고 그 행동은 결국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말 한마디를 꼭 기억해 주세요. 내가 나를 준비하면 노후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 첫 준비를 지금 이 순간부터 함께 시작해보세요. 응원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노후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이 채널에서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